NewGen.
샬롬! NewGen 친구들 안녕하세요. 양해찬 전도사님이에요. 오늘은 제삼 과 교회 안에 차별이 생겼어요 라는 제목으로 우리 친구들과 함께 말씀 살펴보려고 해요. 예수님이 이 땅에 계실 때 많은 유대인이 예수님은 그리스도시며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사실을 믿지 않았어요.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도 그중 한 명이었죠. 그러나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예수님은 부활하셔서 야고보에게도 나타나셨어요. 부활하신 예수님을 본 야고보는 결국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사실을 믿게 되었어요. 야고보는 예루살렘 교회의 지도자가 되어 초대교회의 중요한 일을 맡게 되었죠. 야고보는 여러 지역에 흩어진 유대인 성도들에게 편지를 쓰게 되었어요. 이 편지가 바로 야고보서인데요. 야고보는 이 편지를 통해 성도들이 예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이해할 수 있도록 돕기를 바랬어요. 야고보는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결코 차별을 해서는 안 됩니다. 그가 이렇게 얘기한 이유는 당시 교회 안에서 부자와 가난한 사람을 차별하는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좋은 옷을 입은 사람에게는 좋은 자리를 내어주고 가난한 사람은 무시하는 일을 했던 것이었죠. 왜 이런 차별을 했던 것일까요? 그것은 바로 부자에게 좋은 대접을 해줌으로써 나도 좋은 것을, 좋은 대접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했던 모양이에요. 하지만 친구들, 이 세상에 더 중요하거나 덜 중요한 사람이 있을까요? 그렇지 않죠. 이 세상 모든 사람은 똑같이 소중한 사람이에요. 야고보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차별하는 분이 아니시라고 말했어요. 하나님은 우리가 돈이 많은 사람이든 가난한 사람이든 모든 사람을 똑같이 대하시는 분이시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동등하게 대하시는 것처럼 우리도 다른 사람들을 차별 없이 동등하게 대해야 할 거예요. 또한 야고보는 우리가 서로 사랑하며 또 서로 긍휼히 여겨야 한다고 말했어요. 마치 예수님이 우리에게 해주신 것처럼 말이죠. 예수님은 자신을 내어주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셨어요. 그리고 우리의 연약함을 긍휼히 여기시는 분이었죠. 예수님께 그 사랑과 긍휼히 여김을 받고 이제 새로운 삶을 살아가는 사람이라면 내가 예수님께 받았던 그 사랑과 긍휼을 다른 사람에게도 베풀 줄 알아야 해요. 이것이 바로 믿음으로 산다는 것이에요.
친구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본 것처럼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누구든 차별하지 않고 사랑하며 긍휼히 여길 줄 알아야 해요. 예수님께서 먼저 우리를 그렇게 사랑해 주셨기 때문이죠. 예수님은 우리가 잘나서가 아니라 돈이 많아서가 아니라 그저 우리이기 때문에 있는 모습 그대로 사랑해 주셨어요. 그래서 우리도 친구들을 볼 때 겉모습이나 가진 것을 보지 않고 하나님이 그 친구를 어떻게 사랑하시는지를 보아야 해요. 혹시 학교나 교회에서 친구를 차별한 적은 없었나요? 혹시 친구의 겉모습이나 가진 것을 보고 그 친구를 좋게 대했던 적은 없나요? 앞으로는 예수님이 우리를 있는 모습 그대로 사랑해 주신 것처럼 우리도 모든 친구를 차별하지 않고 사랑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리스도인으로서 예수님을 믿는 믿음대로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우리를 먼저 차별하지 않으시고 사랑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이 저희를 차별하지 않으셨듯이 저희도 겉모습이나 가진 것을 보고 다른 사람을 차별하지 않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이 저희를 있는 모습 그대로 사랑해 주신 것처럼 저희도 모든 친구들을 사랑하고 긍휼히 여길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어디에서나 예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오늘 말씀을 가지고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 가져보았으면 좋겠어요. 누가 먼저 우리를 차별 없이 사랑해 주셨나요? 내 주변에 내가 사랑해야 하거나 긍휼히 여겨야 하는 사람은 누구인가요? 한 주간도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해 주신 것과 같이 모든 사람들을 사랑하며 살아가는 NewGen 친구들 되기를 소망해요. 그럼 다음 주에 봐요. 안녕!